누구지? 날 부르고 있어. 으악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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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알람 소리였구나.
체리야, 어서 내려와서 아침 먹어.
네, 아빠! 안녕, 난 체리라고 해. 우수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체육이랑 음악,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이야. 언제나 밝고 명랑한 게 내 장점이랄까? 그리고 우리 가족은 안녕히 주무셨어요? 으이,
아침부터 쿵쾅거리기는.
내가 뭘 쿵쾅거려!
발소리 때문에 집 무너지는 줄 알았다.
그냥 걸어다닌 거란 말이야!
그냥 걸어다닌 거라고? 무슨 괴물이 난동 부리는 줄 알았다.
으이, 난 괴물이 아니라고! 이 심술쟁이가 바로 우리 도진 오빠야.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우리 학교 바로 옆에 있는 성조고등학교라는 곳에 다니고 있어. 근데 허구한 날 날 약 올려. 오빠라고 키 좀 크면 다야? 으, 얄미워. 두고 봐. 나도 나중에 무지무지하게 커져서 꼭
으아! 으아!
밟아줄 거야.
아침부터 사이가 좋구나.
그리고 이분이 우리 아빠야. 대학교에서 고고학을 가르치시는데 자상하고 요리랑 집안일도 잘하셔. 난 아빠가 정말 좋아.
자,
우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걸로 우리 가족 소개 끝. 어? 엄마? 우리 엄만 내가 다섯 살 때 돌아가셨어. 그치만 난 외롭지 않아. 멋진 아빠가 있고 심술쟁이긴 하지만 오빠도 있고.
맛있니?
네.
잘 먹었습니다.
어? 오빠 벌써 나가?
축구부 연습
잘 다녀와라.
다녀오겠습니다.
아, 잠깐 같이 가. 어, 잘 먹었습니다. 응.
아, 벌써 다 먹은 거니? 자, 점심 도시락.